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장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씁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생명의 양식을 하늘의 만나를 마음이 빈 자에게 내려 주소서.
성만찬의 성경적 기원은 우리는 구약의 유월절에서 처음 찾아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 내실 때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첫 번째 재앙으로부터 10번째 재앙까지를 잘 아실 것입니다. 10번째 재앙이 죽음의 재앙입니다. 처음 난 것들은 다 죽는 그런 죽음의 재앙이었습니다. 그때 문설주와 인방에 바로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유대민족, 고센 땅에 살고 있는 이 유대민족에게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유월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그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의 역사, 바로 그것이 바로 유월절 역사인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그래서 이 유월절은 유대인들에 의해서 매년 축제로 지켜져 옵니다. 그들은 단순하게 과거의 사건을 회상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직접적으로 유월절 체험을 매년 그들은 드라마틱하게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에 먹도록 지정된 음식을 먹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음식 아시지 않습니까? 무교병에 누룩이 없는 딱딱한 그런 빵, 그런 감이 쓴나물, 이런 것들을 맛보면서 그 당시 수천 년 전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종살이했던 민족의 역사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았던 그 체험을 어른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 서로 나누고 그리고 행동을 통해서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 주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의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유월절의 의미를 새롭게 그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한민족의 구원의 역사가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인 것을 이 유월절 만찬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떡을 떼면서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가 온 인류를 향하여 찢기는 내 살이다. 또 잔을 나누시면서 이 잔을 받아 마셔라. 이것은 온 인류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하고서 유월절에 이 만찬을 거행하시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어떻습니까? 바로 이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유월절 사건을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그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1년에 한 번 찾아오는 절기가 아닙니다. 그들은 매번 모일 때마다 이 성만찬을 하면서 그들은 예수의 죽음, 예수의 부활을 다시 한번 저들의 삶에 간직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떤 단어입니까? 뭐 가르침을 받아. 오늘 성경에서 보면 그러죠. 가르침을 받고, 오늘 본문으로 넘어가 보시면 그런 거 아닙니까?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며 떡을 떼며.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초대교회가 유월절을 받아서 지켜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르침을 받았다. 사도들의 가르침이죠. 어떤 가르침이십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의 주, 생명의 주. 그런가 하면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는 이 사실을 끊임없이 그들은 사도들을 통하여 배우며 삶으로 체험하고 나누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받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초대교회는 서로서로 교제, 코이노니아, 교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교제는 단순한 교제가 아닙니다. 그냥 서로 떡을 나누어 먹고 식사를 함께 나누어 먹는 그런 교제가 아닙니다. 코이노니아, 예수님과의 교제입니다. 성도들 간의 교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22장에 있는 말씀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겠습니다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교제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그런가 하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서로 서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가 피를 흘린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서로 사랑하라. 그들의 교제는 바로 이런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신령한 영적인 교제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요. 그런 교제 가운데 그들은 떡을 떼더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단순한 식탁의 교제를 넘어서는 성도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냥 많으니까 서로 나누어 먹자, 그것이 아니에요. 깊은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형제의 사랑, 자매의 사랑, 구원받은 자의 사랑, 바로 이 사랑이 떡을 떼매라고 하는 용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랬더니 어때요? 세상으로부터 칭송을 받더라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인정을 받더라는 거예요. 야, 이 사람들은 우리하고는 뭔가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하고는 뭔가 다르다 그래서 숭앙의 대상이 됩니다. 바로 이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몫을 주장하는 것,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사도행전 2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 아니에요. 그렇게 당연한 것이 거부되고 있는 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초대교회는 자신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주장하지 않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기 몫을 주장하는 것, 그것이 당연한 일인데, 아니, 초대교회는 자기의 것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다 함께 있어서 통용하더라. 서로 서로 나누어 먹더라. 그냥 남아서 나누는 게 아닙니다. 내 것을 내 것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서로 서로 나누더라. 이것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들은 함께 있었습니다. 물건마저도 필요에 따라서 서로 나누었습니다. 네 것 네 것 할 것 없이 통용했습니다. 무엇이 과연 이것을 가능하게 했겠습니까? 복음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심할 때 그들 가운데는 가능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참 묘한 일입니다. 여러분, 서로서로 나눈다고 하는 것 쉽게 생각하면 이건 소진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가룟 유다가 300데나리온의 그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의 발에 붙는 여인을 향하여 야, 왜 허비하느냐 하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건 예수님은 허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눈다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소진이 아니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렇게 서로 나누는 것은 물건의 가치 그 이상의 가치를 간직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자기의 집을 찾아왔을 때 과감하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내 절반을 나누어 주겠습니다. 남의 것 토색한 것 있으면 3배, 4배로 갚겠습니다. 삭개오는 소진이 아니라 위대한 가치를 깨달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함께 나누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날마다 함께 나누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식사를 하니 날마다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많아지더라. 여러분, 조선시대 왕 중에 숙종이라는 임금이 있습니다. 그 숙종왕이 로맨스가 많은 왕 아닙니까? 예, 숙종왕이 밤이 깊어서 그래서 궁궐 밖으로 순행을 나갔답니다. 낭낭하게 글 읽는 소리가 들려서 가만히 그 소리를 따라 가봤습니다. 오막살이 집이었습니다. 가만히 안을 살펴보니까 자, 방 안에 남편이 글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젊은 아내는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글을 읽다가 야, 출출하다 여보. 그러자 아내가 가만히 일어납니다. 그러더니 벽장에서 주박 뚜껑에 담긴 송편 두 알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 남편 앞에 놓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송편 하나를 쑥 집어서 입에다가 막 넣습니다. 맛있게 먹습니다. 그러더니 또 송편 하나를 들어서 아내 입에다가 쑥 넣어줍니다. 숙종왕이 그 모습 보면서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얼마나 그 모습이 아름답던지 궁궐로 들어와서도 그 모습이 떠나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숙종 임금이 왕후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송편이 먹고 싶소 그랬어요. 그랬더니 큰 쟁반에 이것을 뭐 푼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푼주는 위는 널찍하고 아래는 깊고 뭐 이렇게 큰 그릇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는 그냥 큰 대접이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했습니다. 송편을 가득 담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왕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알콩달콩했던 그 부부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송편이 먹고 싶소 그랬는데, 아니 가득 싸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화가 치밀었습니다. 내가 돼지냐? 그거는 그 대접을 확 던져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 하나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이야기가 그런 것입니다. 풍주의 송편 맛이 주발 뚜껑 송편 맛만 못하다. 왜 못한 것입니까? 마음이 담겨있지 않더라, 그런 이야기예요. 많은 송편 가지고 오는 것, 그게 뭐냐는 거죠. 비록 한 알밖에 없어도 두 알밖에 없어도 마음이 담긴 것, 서로 나누는 것, 이것만 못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함께 나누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나누니 식사를 하니 날마다 구원받는 무리가 많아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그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풍성하고 많아서가 아닙니다. 부족하나 그러나 정이 담겨서 서로서로 한쪽이라도 더 먹여주고 싶은 그 마음들, 그곳이 천국이더라. 놀랍게도 세상에 그것을 보더라는 거예요. 이야, 우리하고는 뭔가 다르다. 저것이 함께 살아가는 법이지. 세상 사람들이 먼저 인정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의 구원의 기쁜 소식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이것이 복음입니다. 서로 나누는 아름다운 사랑의 마음, 삶의 공동체, 그것이 오늘의 이 시대를 이길 수 있는 놀라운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를 우리는 어둡고 캄캄하게 3월, 4월 보내왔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사랑하셔서 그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아직도 한시도 마음 놓을 수 없는 그런 형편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어디 있느냐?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사랑입니다. 이것만이 이 시대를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 이 초대교회 공동체, 다시 한번 이 어렵고 힘든 이 시대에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모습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모습이고, 우리가 누려야 할 모습이고, 오늘 우리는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야 할 시대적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날마다 함께 나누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식사를 하니 역시 날마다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 더하여지더라. 이런 공동체를 꿈꾸며 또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오늘 이 성만찬 이런 마음으로 함께 나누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함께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흩어졌던 주의 종들이 함께 모여 또 특별히 5월 첫 번째 주일 성만찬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이여 감화 감동하셔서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 나눔의 공동체, 예수와 하나가 되어지고 너와 내가 하나가 되어지는 신령한 공동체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